아, 예, 안녕하십니까. 정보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어, 요 며칠간 제가 굉장히 바빠서 동영상을 올리지 못했어요. 강의도 하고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올리지 못했는데, 어, 그동안에 문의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뭐, 블로그 운영은 어떻게 하냐, 뭐, 수익은 어떻게 하냐, 이런 식으로 문의가 굉장히 많던데, 어, 짧게 제 전자책을 소개하고 본격 영상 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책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쿠팡 파트너스에 대한 책을 썼습니다. 총 백십 페이지고요. 어, 가성비 최고라고 자부를 합니다. 아, 아마 들어가시, 다 들어가 보시면 아실 텐데 페이지 수는 적지만 뭐 엄청 비싸게 파신 분들 많지만 저는 그냥 어, 가성비를 생각해서 가격도 좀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있고, 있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시간이 더 지나면은 가격 올릴 생각이 있으니까 아무튼 그 점 좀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대표적인 질문으로는 아, 블로그를 올릴 때 이슈글이나 뭐 일상글 올리고 수익을 내야 되나요? 물어보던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제가 쓰는 방법은 쿠-, 블로그에 쿠팡 파트너스 글만 작성해서 어, 운영을 하고요. 어, 이 방법을 이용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떤 분들을, 분들이 또 물어보더라고요. 아, 저는 글재주가 없어요. 이걸 제가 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던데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글 쓰는데 창작의 고통이 필요 없고요. 어, 이 고통이 필요 없는 제가 방법을 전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방법만 잘 따라 하시면은 포스팅 하나당 십오 분, 짧게, 짧게 하면 십오 분 만에 가능한, 가능합니다. 아무튼 뭐 소개는 이렇습니다. 어, 시간이 벌써 일 분 삼십 초가 지났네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포스팅 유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팅을 할 때 사람들이 생각을 해요. 아, 그냥 대충 올리면 되지 않냐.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그 이유는 누락도 되고 저품질도 올 수 있고, 그리고 전략적으로 하지 않으면은 글이 상위 노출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기술을 알아야 되는데 아무튼 전략적으로 해야 된다 이겁니다. 어, 포스팅을 하기 전에 뭘 해야 되느냐. 사람들이 선호하는 아이템을 당연하게도 찾아야 됩니다. 어, 이 아이템을 찾는 방법으로는 아이템 스카우트도 있고, 어, 그리고 쇼핑 인사이트도 있습니다. 원래 이, 이 사이트가 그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쇼핑몰 운영하시는 분들이 자주 사용했던 사이트인데 이제 저희 쿠팡 파트너스를 할 때도 도움이 엄청 많이 되기 때문에, 어, 사용합니다. 적어 드릴게요. 아이템 스카우트 혹은 네이버 쇼핑 인사이트, 예, 여기 두 개 사이트입니다. 이 두 사이트는 나중에 제가 키워드 분석하는 편에서 본격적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들이 선호하는 아이템, 에어패드가 있고 아이폰 등이 있겠죠. 그런데 이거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초보 블로거들이 이 글을 쓰면은 상위 노출이 절대 안, 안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클릭하지도 않고 클릭했을 때, 어, 짧게나마 지나가는 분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블로그 지수가 낮아져서 어, 차후에 작성하는 포스팅은 노출이 안 될 가능성이 엄청 높아요. 그렇게 되면 악순환이 반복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블로그가 망하게 됩니다. 어, 아무튼 사람들이 선호하는 아이템은 나중에 어, 블로그 지수가 많이 올랐을 때 써야 되고요. 제가 봤을 때는 조회수 하루에 한, 한 진짜 적게 잡으면 삼백 명? 보통 한 오백 명 정도 돼야지 이 아이템들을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 무조건 가성비 포스팅을 하셔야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다이슨 에어랩이나 다이슨 옴니 글라이드 맞죠? 저도 이 제품에 대해서 몰랐어요. 그런데 쿠팡 파트너스를 하면서 이 제품들을 알게 되는데 굉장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특히 다이슨 에어랩 같은 경우는 여, 여성분들이 머리 고데기를 하면서 쓰시는 제품인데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심지어 가격도 오십만 원, 육십만 원 하기 때문에 이런 포스팅 잘 먹게 되면 수익이 장난 아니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다이슨 옴니 글라이드, 이것은 아마 주부분들이 좀 잘 아실 것 같은데 저희 같은 평범한 남성들은 잘 모르더라고요. 예, 저도 몰랐고, 이러한 포스트, 이러한 제품도 보면은 조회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네이버 블로그나 뭐 웹사이트에서 발행한 문서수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러한 글들을 쓰시면 정말 좋습니다. 이러한 것을 키워드라고 하는데, 키워드 분석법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나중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죠. 블로그 수준에 맞게 쓰자. 그 이유가 뭐냐면은 아까 그 다시 한번 설명드렸는데, 키워드가 굉장히 쓴 걸 쓰면은 에어패드나 아니면 아이폰 같은 거 쓰잖아요. 그럼 네이버 인플루언서나 파워 블로그 분들이 다 상위 노출 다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어, 완전, 아, 저희 같은 블로거들이 쓰면은 웹에 묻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나 저는 블로그를 꽤 운영했기 때문에 저는, 어, 이런 포스팅을 상위 노출시킬 수도 있지만, 어, 정말 초창기 시작하는 분들은 불가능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조회수는 높지만 발행량이 낮은 것을 쓰셔야 되고, 혹은 조회수가 낮지만 발행량이 더 낮은 것을 포스팅을 하셔야 됩니다. 심지어 뭐 김치나 기저귀 이런 걸 쓰셔도 되, 되기 때문에 무조건, 어, 고려하셔야 됩니다. 블로그 수준에 맞게 포스팅을 하자. 그 후에 블로그가 큰 후에, 어, 수익이 되는 것을 발행하자 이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상위 노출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자. 상위 노출을 하지 못하면은 당연하게도 조회수가 나오지 않고, 어, 웹에 자연스럽게 묻힙니다. 클릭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근데 상위 노출을 한번 시키는 순간 사람들이 클릭 엄청 하겠죠. 그런데 글까지 정성스럽게 잘 썼다. 그러면 체류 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에 상위 노출이 계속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하루 만에 조회수가 뭐 오백 명, 천 명 이렇게 터져요. 그렇게 터지면 어떻게, 어떻겠어요? 수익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겠죠. 이것처럼 상위 노출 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무조건 아셔야 됩니다.
어, 어떻게 하냐? 상위 노출 시킬 수 있는 글 구조를 찾아야 됩니다. 사진 포스팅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파워 블로그나 인플루언서들은 사진 개수가 굉장히 많아요. 글자 수도 막 오천 자, 육천 자 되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그분들은 글과 사진으로 때려박기 때문에 글이 굉장히 짜임새 있고 엄청 길어요. 하지만 어, 그렇게 꼭 할 필요 없습니다. 어, 심지어 글자 수가 뭐 천오백 자, 사진 개수 뭐 여섯 장 이 정도로도 상위 노출을 충분히 시킬 수 있거든요. 이건 다 실력의 문제입니다. 이러한 글자 수와 사진 개수로 네이버 로직 속에서 굉장히 정상 어린 글이다, 완전한 정보성 글이다, 이런 것을 그 컴퓨터를 속여서 속이면은 상위 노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스스로 터득하셔야 됩니다. 물론 제 책에는 써놨죠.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값싼 물건도 오케이. 예, 값싼 물건도 써도 좋-, 좋습니다. 처음에는 뭐 김치를 쓸 수도 있고 기저귀를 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우스나 헤드폰, 스피커 등 컴퓨터 용품을 안 쓰시는 거 좋아, 추천드려요. 여기에 관한 분야는 전문가들도 꽤 많을 뿐더러 여기 관심 있는 사람이 엄청 많기 때문에 포스팅 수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마우스 등 뭐 컴퓨터 용품 쓰시, 쓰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뭐 아까 말씀드렸죠. 뭐 이런 것들은 조회수 땡땡명부터 본격 수익을 낼 수 있다. 정확히 이야기하면 땡땡땡명이죠. 예. 그리고 제가 최근에 글을 그 제 수강생이 썼는, 썼는데 십오 분 만에 글을 썼, 썼어요. 그 수-, 수강생들은 이제, 어, 숙달이 됐어요. 포스팅하는데. 그래서 이분이 글을 써서 갤럭시 노트 이십에 대한 것을 썼는데 불과 이 주 만에, 이 주 만에 조회수가 대략 천오백 정도 돌파를 했다고 해요. 와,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천오백 명인데 클릭수를 십 퍼센트 잡, 잡자. 잡으면은 백오십 명이 클릭. 근데 이 중에서 또 한 십 퍼센트 또 구매한단 말이에요. 십 퍼센트 구매. 그러면 열다섯 명. 이렇게 되면은 돈이 얼마예요? 그럼 보자. 거의 뭐 한 오십만, 육십만 넘겠네요. 맞죠? 이 주 만에 가만 앉아서 이렇게 돈을 버는 겁니다. 아무튼 이처럼 포스팅 하는 법이 중요하고 아이템 찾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야 수익이 직결되기 때문이죠. 돈 버는 아이, 돈 되는 아이템 찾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무튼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작정 하시지 말고 기술을 이용해야 됩니다. 어, 아무튼 뭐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어, 오늘은 이 정도까지 동영상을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질문사항 있거나 뭐 의문사항 있으면은 저한테 그 메시지나 뭐 그런 거 보내셔도 되고, 혹은 뭐 제 크몽 전자책 들어가셔서 문의를 하셔도 됩니다. 이거 뭐 어떻게 하냐 물어봐 주시면은 유튜브 보고 물어봐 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질문 정도는 조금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